안녕하세요, 여러분. 베트남에 살고 계신다면 브이엔이아이디라는 앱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앱은 베트남의 디지털 신분증 시스템으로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외국인을 포함한 모든 거주자가 등록해서 사용하는 걸 권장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외국인이 브이엔아이디를 등록하고 사용하는 방법 하나씩 따라가면서 알려드릴게요. VNeID 앱을 사용하기 전에 외국인은 레벨 일 등록이라도 꼭 직접 이민국에 방문해야 합니다. 방문하실 때는 아래 서류를 꼭 챙기세요. 여권, TRC 임시 거주 카드 TRC, 그리고 현재 사용 중인 휴대폰 번호가 본인 이름으로 등록되어 있는지 확인하세요. 만약 휴대폰 번호가 본인 명의가 아니라면 등록이 거절될 수도 있습니다. 이민국에 가시면 다음과 같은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일. 휴대폰 번호와 본인 정보를 확인하고 일. 직원이 사진을 찍어줍니다. 일. 신청서를 작성한 뒤 일. 대기표를 받고 기다리세요. 일. 번호가 불리면 창구로 가서 신청서, 여권, 티알씨를 함께 제출하면 됩니다. 모든 정보 확인이 끝날 때까지 잠시 기다려주세요. 확인이 완료되면 약 오 일 이내에 브이엔이아이디에서 SMS 문자 메시지가 옵니다. 그 안에는 Identification Number, 식별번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번호는 첫 로그인에 꼭 필요하니 잘 보관해두세요. 이제 앱을 설치해 봅시다. 앱스토어나 구글 플레이에서 브이엔아이디를 검색해 다운로드하세요. 설치가 완료되면 VNeID 아이콘을 눌러 앱을 실행합니다. 처음 실행할 때는 문자로 받은 식별번호 Identification Number를 입력하고 비밀번호를 설정하세요. 그리고 원하신다면 지문 인식이나 얼굴 인식 로그인도 함께 설정할 수 있습니다. 앱 안에서는 다음과 같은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본인 정보 확인, 거주 정보 확인, 앞으로는 각종 행정 서비스도 이용할 수 있게 될 예정입니다. 또한 브이엔이아이디는 국내선 비행기 탑승 시 신분증 대체용, 은행 본인 인증, 관공서 민원 업무 확인 등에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꼭 기억하세요. 여권은 항상 지참하세요. 아직 모든 기관에서 백 퍼센트 대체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레벨 일 등록을 마쳤다면 이제 레벨 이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지 궁금하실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 일부터는 유효한 TRC 임시거주증 또는 PR 영주증을 가진 외국인도 레벨 이 계정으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게 됩니다. 다만 구체적인 절차는 지역별 이민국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방문 전에 전문가에게 상담하거나 직접 이민국에 문의하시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마지막 체크리스트입니다. 휴대폰 번호와 서류의 정보가 일치해야 합니다. 불일치 시 등록이 거절될 수 있습니다. 문자 에스엠에스가 며칠 내로 오지 않는다면 다시 이민국에 방문하세요. 등록이 완료되더라도 여권은 항상 지참하세요. 이제 여러분도 베트남에서 브이엔아이디를 사용할 준비가 되셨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베트남 생활에 도움이 되는 디지털 꿀팁 꾸준히 전해드릴게요.